네, 안녕하세요. 게임을 오지게 못하는 유튜버 흑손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피파온라인4인데요. 저번에 완전 개똥망으로 시즌을 종료를 했네요. 그래도 프로 3부까진 찍었었네요. <laughs> 한번 자, 요번에 배치전인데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을 할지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배치고사 한번 가봅시다. 아하, 이거 컨디션이 이거 너무 안 좋구만 길에. 아하. 아, 진짜 피파 또 오랜만인데.
경기 시작됩니다.
뭐지? 뭐지?
리턴 푸띠,
애들, 뭔가 이렇게 무겁지?
호나우두입니다. 이건 인터셉트도 아니고 그냥 공을 헌납해버립니다.
꺾어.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퍽 늘어난 듯했어요.
와, 까비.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아이고, 까비. <clears throat> 오, 살라 달리기 존나 빨라. 좆됐다. 좆됐다.
아, 멈추지 않고 계속 달립니다.
나이스.
드리블 돌파.
오케이. 침착하게 좋았어요.
네, 아무도 저 선수를 막질 못하네요.
주고요.
호나우지뉴입니다.
패스 주고요. 뒤에 백.
시야 확보하며 공 받는 뿌띠, 헐크,
오케이, 오케이. 헐크 찌르고요. 아하,
마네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구?
쉽지 않아요. 오케이. 네이마르 치달.
잡아놓고 슛!
그렇죠.
바로의 골입니다. 에마누엘 뿌띠!
후. 뿌띠 나이스.
대단한 골입니다. 골대 상단을 노렸을까요? 크로스바 바로 아래로 빨려 들어갑니다.
네, 이 골은 뭐 키퍼가 막기 힘들죠.
그렇죠.
상단 구석으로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와.
헐! 네이마르!
아이씨. 아, 쉽지 않아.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줘.
때렸어요.
아, 아깝다. 아이씨, 칩 샷 아깝다. 오호.
자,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장재원 해설위원도 화장실 잘 갔다 오셨죠?
네. <laughs> 아, 글쎄요. 뭐 전반과 좀 다른 후반전이 될 수도 있겠죠.
아, 좋됐다. 아헤. 어헤. 어헤.
결정적인 동점골 기회를 날기 정확합니다. 이 선수가 100% 패스 성공률을 오늘 보여주긴 불가능해졌군요.
오케이. 아, 너무 안 맞아. 헐크랑.
헐크.
잡아놓고 슛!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와, 좋았는데.
얼마 남지 않은 시간, 한 골이 더 나면 확실히 매듭 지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케이.
하지만 이제 한 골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죠.
옐로 카드, 오케이.
너무 무리한 수비진의 공격 가담은 좀 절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PK, 아.
어드밴티지를 적용해서 경기 흐름을 살려놨다가 결국은 소극적을 하는군요.
아이고.
그렇습니다. 뭐 지금은 경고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경기 흐름을 끊지는 않고 어드밴티지를 줬습니다.
후. 훗.
자, 이제부터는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집중해야 됩니다.
아. 아이고.
이 기회를 살려야겠습니다. 한 골차입니다.
어이.
한 골차. 제라르 피케의 태클.
오케이.
주심이 휘슬을 불면서 경기 종료.
오케이. 자, 플레이 해봅시다. 날도 날도 호날두를 이용해서 해봅시다.
경기 시작됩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 헤이.
프랑크 리베리. 공 잡는 앙리.
왜?
지금 자칫하면 옐로 카드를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조금 거친 반칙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래?
경기 초반 선수들이 의욕적으로 적극적인 수비를 하는 건 좋은데 후반에 카드를 받는 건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어이. 침착하게, 침착.
공 잡는 앙리.
오케이. 오케이.
뎀벨레.
자, 크로스 올렸어요.
그렇죠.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우! 나이스.
대단합니다.
센터는 기가 막혔어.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제공권을 장악합니다. 헤딩골입니다.
네, 멋졌습니다.
노노노노노노노노.
이마에 정확하게 맞았죠? 네, 좋은 위치 선정, 그리고 확실한 헤딩골 마무리입니다. 대단한 득점이네요.
음바 기회였는데요.
자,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슈팅 하나하나를 아껴야 됩니다. 조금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와.
자, 반칙 선언됩니다. 프리킥이죠. 경고가 주어집니다.
와.
좋지 않은 반칙이었어요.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리턴 패스. 태클, 슈팅 기회입니다.
아헤이. 아헤이.
박스 안쪽 루카스.
아헤이.
프랑크 리베리. 자, 뿌띠가 전개합니다.
아하.
자, 어떤 선택을 할까요? 네이마르. 슈팅!
그렇죠.
골! 득점입니다.
그렇죠. 우. 그렇죠. 골키퍼 나온 거 보고 바로 골.
대단한 골입니다. 골대 상단을 노렸을까요? 크로스바 바로 아래로 빨려 들어갑니다.
오케이.
네, 이 골은 뭐 키퍼가 막기 힘들죠.
그렇죠.
상단 구석으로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오호, 친구 개인기 쳐요.
비에이라죠.
있거든요. 이런 날이 있습니다. 이럴 때 좀 몰아칠 수도 있어야죠.
아, 못 비볐어. 좆됐어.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아, 못 비볐어. 까비, 까비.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아이, 너무 안 맞아.
현재 스코어 2대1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이고. 이거 지겠는데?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큰일 났는데? 어. 어?
키퍼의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아.
결정적 기회.
와, 이거 개오바야.
대단합니다.
야, 정말 경기 재밌습니다.
와.
이러면 이제 실력 스코어로 역전까지 가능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보정 먹여준다 이거지?
골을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오케이.
팽팽했던 경기. 이제 후반전 45분 경기 함께 하시죠. 수비수들이 공격수를 잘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앙리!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그렇죠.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앙리죠. 앙리죠. 앙리죠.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앙리 아까 헤딩 못했다고 갈구니까 헤딩 잘하네.
돌파인 상황인데요. 아, 코너킥 아주 잘 올렸고요. 멋진 피니시 작품입니다. 공 넘겨받는 포그바.
오케이. 뭐야.
찬스죠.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습니다.
씨발, 나 들어간 줄 알았어. 오케이.
자, 호날두 슛! 들어갑니다.
와하!
호나우지뉴 외계인의 골입니다.
진유! 진유!
오늘 골키퍼 컨디션을 봤을 때 이번 득점은 그리 놀랍지가 않습니다. 오늘 경기 시작부터 그리 좋지 않았는데 자신감 없는 표정을 계속 드러내는군요.
나이스!
우와, 슈팅 기술이 대단합니다. 저렇게 코너 구석을 공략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두 골 차가 됐습니다. 4대2.
아, 아이씨.
공 잡는 호나우지뉴.
기가 막힌 태클 타이밍이네.
앙리 움직입니다. 시야 확보하며 공 받는 푸티. 추가 시간 3분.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왜? 아, 너무 아쉽잖아.
아, 스로인을 상대에게 내주고 마는군요.
아, 오케이.
네, 스로잉에 대비한 아주 악착 같은 수비죠.
개꿀잼? 개꿀잼? 개꿀잼.
아, 크로스 타이밍. 그대로 슛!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와.
골키퍼가 공을 그냥 손쉽게 잡아버리는군요.
아이. 아, 까비.
경기
네, 두 번째 판 이겼고요. 개꿀잼. 두 번째 판도 이겼고요. 개꿀잼. 세 번째 판 let's go. 승승패패가 뭐야.
호날두로 한번 가보자. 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오.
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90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케인인데요. 라카젯. 자, 코스타.
아이고.
라카젯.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오케이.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라인 벗어났습니다.
모를 때도 있습니다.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슈팅! 오늘 경기 번째 골이 기록됩니다.
그렇죠. 나이스.
팬들이 모두 환호할 수 있는 주장이 터뜨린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캡틴이 골을 넣으면 또 중심이 잡히죠.
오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살짝 뛰었.
아요?
씨발, 먹혔다.
자, 골키퍼가 이렇게 판단을 잘해주면 수비들이 편하죠.
와, 존나, 슈팅 존나 세네.
그럼요. 이것이 또 공격 분위기를 전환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골키퍼 터치.
아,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형.
오케이.
팬들도 매점에서 먹거리를 사들고 다시 자리에 앉기 시작하는데요. 장지현 해설위원도 당 보충을 좀 하셨습니까?
아유, 아이고,
<laughs> 저도 좀 출출해서 먹었습니다.
아이고.
아, 맛있는 거 많이 파는데요.
라카젯! 결정적 기회!
와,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은 좋은 공격 기회였는데 아쉽게도 옵사이드 선언이 됐습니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교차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과감하게 판정을 내렸습니다.
아,
계신 분들 대단합니다. 라카제트인데요. 야, 슈팅 기회
씨발, 좆됐어. 좆됐어. 각 좁혔어.
열렸습니다.
아이, 씨발.
키퍼 맞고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관중들을 놀라게 하는 동점골 기록합니다. 1대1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어? 아, 존나 보정, 씨발, 진짜.
해리 케인의 볼터치.
와.
수비의 멋진 블로킹.
오케이.
자, 공 잡는 디뉴.
침착하게.
공 잡는 호날두.
야, 임마, 새끼야.
공 따냅니다.
와.
알더웨이럴트 좋은 태클이었어요. 호날두에게 공 건넵니다. 좋은 기회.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공이 왜 또 쳐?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호나우지뉴 리드를 잡습니다.
메롱. 나이스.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오, 쉽지 않았어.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2대1입니다.
와, 이게 뭐하냐? 와, 진짜.
판단이 좋았습니다.
보정 씨발 진짜.
자, 혼자 내면 기회인데요. 오늘의 경기 이렇게.
그래도 다행히 이겼다 씨발. 와. 오케이. 과연 쌤이 1일 것 같아? 아 씨발 2부네. 아이씨 아쉽네. 1에서 시작하고 싶었는데. 아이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알람 설정까지는 바라지 않을게요. 감사합니다.